그래서 이 곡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머리를 약간 모아나처럼, 뭔 느낌인지 알죠?
음, 예, 약간 좀, 좀 그렇네요. 예.
세미 모아나 같은 느낌으로 음. 이렇게 해봤습니다. 한번 반응 좀 해줘. 반응 좀 해줘.
네? 반응이요? 사실 지금 머릿속에 지금 반응이 몇 개 떠올랐는데
어, 이 짧은 요거를 위해서 약간 모아나 에스티로 착착 이렇게 느낌 있나요? 느낌 나요?
되게
노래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이거는 혹시 모아나 보셨어요?
어, 봤어요.
그, 그 느낌으로 해주세요. <laughs> 뭔지 아시죠? 바다를, 바람을 맞으면서 막 내가 모아나야 이런 느낌 뭔지 아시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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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한번 노력해 볼게요.
시원한 파도, 파도처럼 연주해주세요. 좋아, 좋아. 오케이, 오케이. 느낌 온다?